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돌TV 짠내먹방 네콩이에요.
네, 건희입니다.
오늘 네콩이가 먹어볼 젤리는 가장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젤리인 것 같아요. 요즘 수입과자점에 가보면은 제일 싸게 <laughs> 나와 있는 젤리 중에 하나인데요. 한번 들어볼까요? 네, 웰치 후르츠 스낵 젤리입니다. 네, 여러가지 맛이랑 여러가지 모양이 들어있는 젤리, 아이들이 먹기 편하고 굉장히 식감도 좀 부드럽고 말랑한 젤리입니다. 우리 네콩이 한번 뜯어주세요. <laughs> 냄새부터 맡아보는 네콩입니다. 네, 한번 이렇게 손에다가 한번 다 부어보세요. 손에다가 어떤 모양들이 있는지 한번 손에다가 한번. 네. 네. 됐어요. 바닥에 내려놔도 돼요. 내려놓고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모양들이 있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무슨 모양이에요?
그냥, 아, 이거네요.
그게 무슨 모양이에요?
뭐, 이렇게 볼록볼록한 모양?
<laughs> 포도 같고요. 이게 과일 모양들이 돼 있고요.
이거는 딸기 같아요.
네, 과일 모양들이 되어 있고,
이거는 귤?
상대적으로 이제
이것도 딸기네요.
랜덤입니다. 랜덤. 안에 들어있는 색깔이나 모양들이 랜덤이다 보니까 그냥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건 뭐죠? 이건 뭐죠?
자, 한번 잡아당겨 볼까요? 봉지 내려놓고 젤리를 한번 잡아당겨 주세요.
왜?
네, 굉장히 부드러운데도 불구하고 잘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는 않습니다.
잘 안 늘어지네요. 잘 안 늘어져요.
한번 먹어볼까요? 한 입만 이렇게 베어볼까요? 한 입만. 어때요? 네, 잘 베어지나요?
네.
네. 아이 혼자 먹기에는 딱 작은 양이라서 양이 적기 때문에 굉장히 알맞고요. 색깔도 보면은 빨간색, 주황색 개념, 그리고 노란색, 그리고 아마 초록색이랑 보라색 그 정도가 더 있는 걸로 아는데, 오늘 들어있는 거는 대부분 빨간색이 <laughs> 많이 들어있네요.
봉지에 보면 다른 맛이 있는데.
랜덤이기 때문에 그래도 다양한 맛이 들어있으면 좋은데 이렇게 여러 맛이 섞여 있을 경우에는 그냥 그 맛을 즐길 수밖에 없는 <laughs> 상황이네요.
네.
네, 또 다른 색깔 한번 먹어볼까요? 네, 그거 마저 먹고요. 네, 마저 먹었으니까 먹고, 노란 색깔 한 개 있는 것 같은데 노란 색깔 한번 먹어볼까요? 네, 다 비슷하게 보이죠?
네.
색깔이 여기서 볼 때는. 그렇죠?
노란색은 무슨 맛이에요?
바나나?
바나나 맛! 네, 바나나 맛이 나왔습니다. 과연 바나나 맛이 정말 있을지. 바나나 맛이 있을지. 제가 알기로는 바나나 맛 젤리 그렇게 드문 걸로 아는데, 우리 네콩이는 아시다시피 색깔에 많이 의존하는 <laughs> 맛이기 때문에.
먹어보겠습니다.
네, 오렌지색 먹어보세요.
그냥 똑같은 맛?
<laughs> 똑같은 맛요? 무슨 맛하고 똑같아요?
귤맛.
아, 귤 모양이라서 귤 맛이 난다. 색깔도 오렌지색이고.
으이.
<laughs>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빨간색하고 주황색이랑 노란색 이렇게 이번에는 들어있었고요. 아니, 혼자 먹기에는 조금 적당한 양, 그쵸? 네, 적당한 양이고 젤리 가격도 저렴한 편이라서, 네, 수입과자점에서 한두 봉씩 사서
안이랑 바깥이랑 조금 똑같네요.
<laughs> 안이랑 바깥이랑 조금 똑같네요는 뭘까요? 어쨌든 우리 네콩이 혼자 먹기에도 굉장히 적당한 양인 것 같습니다. 다양한 맛 젤리들을, 다양한 모양과 맛의 젤리들을 이제 짠내 먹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먹고 있는데요. 우리 네콩이 언제쯤이면 맛의 표현이 좀 더 늘까요? <laughs> 어쨌든 오늘 먹방은 웰치스 후르츠, 네, 스낵 젤리였고요. 또 다음에 다른 젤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